좋은 매물을 원하시나요? 그럼 표소연을 클릭하세요. 안녕하세요. 표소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박하사탕 촬영지로 유명한 마을에 썬룸과 별채를 소유한 멋진 전원주택을 보러 충청북도 제천시 백운면으로 왔는데요. 바로 이 주택이 오늘 소개할 우리 주택입니다. 먼저 우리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구요. 우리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대지이고 면적은 817제곱미터로 약 247평입니다. 그리고 주택은 2015년에 준공된 기타 조적구조이며 주택의 면적은 75.2제곱미터로 약 23평이고요. 별채는 일반 목구조이고 면적은 39.42제곱미터로 약 12평입니다. 또 수도는 지하수, 난방은 전기 판넬, 그리고 정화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장으로 가볼게요. 우리 주택은 2차선 도로와 125m 정도 떨어져 있고요. 들어오는 길 50m 정도는 경사가 있다는 점 미리 알고 계시길 바랍니다. 이 길을 따라 쭉 가면 우리 주택이 나오고요. 이 끝집이 우리 주택이니까 주차는 이 도로에다가 한두 대 정도 해두실 수 있습니다. 물론 대문 앞 정원 쪽으로도 주차가 가능해요. 이제 정원 쪽으로 가볼게요. 여기가 우리 주택의 정원입니다. 우리 주택은 주택이 있는 쪽과 별채가 있는 쪽의 지대를 다르게 해두어 좀 더 정원이 고급스러워 보였고요. 토지는 왠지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별채 있는 쪽 정원은 위쪽 정원을 본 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위쪽 정원으로 가는 길은 돌계단으로 잘 되어 있고요. 이 주택이 정남향을 바라보는 우리 주택입니다. 우리 주택이 있는 쪽도 잔디가 쭉 깔려 있고요. 이 정원만 해도 넓은 편이었어요. 또 앞쪽으로는 작은 화단이 있었고 이곳엔 살구와 자두 등 여러 유실수를 심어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론 펜스가 설치되어 있어 사생활도 많이 보호될 거예요. 우리 주택은 내부도 잘 되어 있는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옆쪽을 보시면 우리 주택은 이 옆 공간도 널찍했고요. 이곳엔 전원생활의 로망인 아궁이도 있고 수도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아래쪽으로 가볼게요.
별채가 있는 아래쪽 정원은 탁 트인 느낌도 있고 평소에 비해 훨씬 넓어 보였습니다. 또 곳곳에 배수로도 잘 되어 있어요. 별채 옆으로는 텃밭도 넉넉하게 있었고요. 텃밭 있는 쪽도 예쁘게 조경수들을 심어놨습니다. 만약 텃밭이 더 필요하신 분은 정원이 넓으니까 텃밭을 더 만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별채 앞쪽으로는 시멘트 마감이 되어 있어 이 앞쪽에도 썬룸을 만들거나 야외 테이블을 두어도 되겠어요. 또 이곳에는 태양광이 설치된 창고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끝쪽에서 바라보는 정원 모습이고요. 이렇게 경계 쪽으로도 작은 화단이 마련되어 있어요. 정원에서 보는 별채 외관입니다. 별채를 보기 전 먼저 본채부터 보여드릴게요. 우리 주택은 집 앞쪽으로 데크가 깔려 있고요. 데크는 약간의 수리가 필요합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 주택 현관입니다. 우리 주택은 현관부터 황토벽돌로 마감되어 있고요. 옆으론 신발장이 있고 맞은편으론 장작을 둘 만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긴 우리 주택의 거실이에요. 거실 역시 자연 친화적인 황토벽돌로 마감하였고요. 층고도 높아서 개방감도 있었습니다. 또 거실 한쪽으로는 벽난로도 있었고요. 우리 주택은 전기 판넬을 이용하지만 벽난로도 있기 때문에 좀 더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겠습니다. 이곳은 베란다였던 곳을 확장한 공간인데요. 확장한 이 공간 덕분에 거실도 더 넓어 보였고요. 이 공간에선 차를 마시거나 안마의자 등을 두어 쉬기에도 좋겠습니다. 여긴 우리 주택의 시그니처 공간인 썬룸이에요. 이 썬룸은 웬만한 거실보다 넓어서 활용도가 좋겠고요. 다이닝 공간으로도 안성맞춤이어서 추운 겨울이나 장마가 시작되는 한여름엔 야외에서 바베큐를 즐기는 대신 이 썬룸을 활용하면 아주 좋다고 합니다. 또 사방에 많은 창문들이 있어 환기도 잘 된다고 해요.
끝쪽에서 바라보는 거실 모습이고요. 이번엔 주방으로 가볼게요. 우리 주택 주방은 거실과 이어져 있고요. 큰 아일랜드 식탁도 올해 새로 장만하셨습니다. 또 싱크대는 작지만 수납 공간은 위아래로 넉넉히 있고요. 옆으로는 냉장고 2대 정도 들어갈 만한 자리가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고요. 이곳엔 세탁기와 김치냉장고 등을 두기 딱 알맞을 것 같아요. 바로 옆으로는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은 아주 널찍했고요. 옆으로는 붙박이장이 있는데 이것도 올해 새로 교체한 거라 새 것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여긴 두 번째 방이고요. 이 방은 첫 번째 방보단 아담했지만 붙박이장까지 알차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관리 잘 된 화장실이에요. 우리 주택은 양변기 있는 쪽과 샤워기 쪽 타일 높이를 조금 다르게 해두어 샤워 공간이 분리된 느낌이었어요. 방금까지 본체의 내부를 보았고 이번엔 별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별채도 문제없이 등기가 되어 있었고요. 이 별채 앞으로는 약간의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여긴 별채 현관이고요. 이곳이 별채 내부입니다. 내부는 원룸식으로 되어 있고요. 4-5명이 자기에도 좁지 않아서 게스트룸으로 사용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별채엔 큰 창문이 있어 통풍이 잘 된다고 해요. 안쪽으로는 수납장을 두기 좋은 깊숙한 공간이 있는데요. 이곳은 추후에 작은 주방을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옆으로는 아담한 화장실도 있습니다. 이 화장실은 깔끔하게 되어 있고 안쪽으론 프라이빗한 양변기 자리도 있어요. 이렇게 독채 펜션에 놀러온 듯한 느낌을 주는 힐링 가득한 우리 주택의 가격은 3억 2천만 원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현장은 부동산과 연락 후 동행 부탁드릴게요.